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스초콜릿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한번 액체괴물 천사점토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은 제가 너무 빨리 해가지고 예, 금방 시작했네. 근데 우선 준비물은요. 이 천사점토 하나, 아이클레이 하나, 이건 아이폰 통 같은 데 넣어주는 거고, 그리고 접시 하나 준비해주시고, 이거. 근데 이거는 안 팔 거예요, 시중에는. 클레이 천사점토 세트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아직은 공개 안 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두 개 좋은 풀하고 물풀 이렇게 두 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우선 섞을, 섞을 통이 있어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섞을 통을, 아, 제가 섞을 통을요 어디다 놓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어디 갔지? 섞을 통이 없나? 섞을 통 없으면 안 되는데. 네, 섞을 통을 없어가지고, 섞을 통이 없어가지고 그냥 딴 데로 할게요. 밖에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동생이 떠들고 있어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놀고 있어요, 밖에서. 섞을 통이 없구나. 네, 섞을 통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할게요, 이번에는. 천사점토를요, 자기가 원하는 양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만큼만 떼주시고, 저는 이만큼만 할 거예요. 제가 왜, 왜 바닥이 안 보여주면요, 티가 안 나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잘 안 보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올려주실 거고요. 자, 우선 여기다가 반을 나눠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똥, 원을 그리는데요. 원을, 원을? 제가 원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원을 이렇게 다 됐거든요. 근데 여기 원이 좀 삐뚤죠? 근데 원이 다 됐어요. 아, 여기다가요. 처음에는 이거, 이 노란색으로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이렇게 좀 눌러줘가지고 이렇게 좀 색칠을 하다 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어때요? 형광색인데 되게 색깔 되게 예뻐요. 중간만 해놓을게요. 잘 안 보이시죠? 지금 되게 많이 색칠해졌거든요. 화면상으로 노랗게 보이는데 별로, 아이고, 화면상으로 제가 볼 때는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되게 많이 나와있어요. 손에 안 묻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손에 묻으면 또 골치 아프니까. 제가 원래 <clears throat> 액괴를 만들라 했거든요. 근데 섞을 통이 없어가지고 제가 섞을 통을 찾아서 액괴를 만들어야겠어요. 근데 약간 색깔이 화면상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건 하얀색, 색깔이 좀 틀리죠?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좀 진하게 해드릴게요. 왜냐면 이거 지금 색깔이 되게 노란색이에요. 이 약간 연두색 빛깔 나는데 이게 네, 이, 이 화면상으로 보시면은 되게 색깔이 하얀색으로 보이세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더 하는 거예요. 근데 사인펜으로 하다가요, 잘 안, 사인펜이, 사인펜이요, 아, 망가져요. 망가진다는 뜻은요, 이 사인펜으로 하다 보면 사인펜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살짝 톡톡 해주시면 돼요. 근데 색깔이 화면상으로 잘 안 나오시는데 그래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반 접어서 보시면은 이렇게 딱 나가요. 잠시만요. 얇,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어때요? 좀 보이죠? 색깔이. 네, 이거 하나 완성됐고요. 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하나 준비됐고 색깔이 좀 다르죠? 자, 빨간색은 티 많이 날 거예요. 잉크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벌써 오 분이네요. 이거 하는데 찍는 데만 해도 오 분이네. 시간 되게 잘 가죠? 구독 이거 보시고서 구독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시청 바랄게요.
제가 인터넷 처음 올렸을 때는요, 진짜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이거는 됐다. 네, 어때요? 이제 색깔 좀 나죠? 빨간색이라서 분홍색으로 변했어요. 네, 우선은 일단 여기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하고 이게 완성인데요. 틀에다 한번 찍어볼게요. 사자? 저는 다 강아지부터 한번 찍어볼게요. 네, 강아지 먼저 하고, 아이고 죄송, 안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어, 민경이도 이거 있는데.
네, 일단 아 고양이는 너무 크네. 이만큼만 넣어서 이만큼. 너무 꼭꼭 두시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요. 이제 고양이를 남은 걸 넣어볼게요. 네, 이제 양, 올해 양띠애가 지났어요. 안 지났네. 아직은 그렇지만 그래도 좀 많이 남았을 거예요, 양띠가.
안 썼던데.
잠시만요. 양 여기 하나 했고요. 원숭이? 원숭이라고 하긴 좀 황소, 아니다. 황소. 황소 한번 해볼 거고요. 네. 제가 멈추는 게 있으면 진짜 좋은데 멈추는 게 없어가지고 여기까지가 아니고 일단 제가 빼볼게요. 틀에 다 찍혀져 있는 건데 어, 자리 이상하게 나왔네. 왜냐면 이렇게 빼다 보시면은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게 이거 단점이에요. 아닌가? 장점인가? 아, 빼는 거는 특별히 안 보여드릴 거예요. 황소는 다 보여드릴 거예요. 황소는 쌤이 쓰잖아요. 그래서 다 튕기네요. 네. 다음 시간에는요. 어, 제가 네일 한번 해볼게요. 네일. 네일 아트 한번 해볼 거고요. 지금까지 아이스 초콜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